주식메이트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종목은 자이언트 스텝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이렇게 안내를 드린 바가 있어요. 자이언트 스텝은 VFX, Visual Effect 전문 영상 시각 영상 기업인데 real-time 컨텐츠 솔루션을 만들고 있죠. TV 광고, 영화, 뉴미디어 등 다양한 영역에서 VFX 기반의 영상 컨텐츠 분야를 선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이브가 1,000억 원 이상의 자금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고, 또 네이버는 또 70억 투자, 네이버 라이브 스트리밍 플랫폼 협업을 하고 있는 하려는 그런 상황이죠. IP 활용해서 이제 메타버스 컨텐츠 관련 분야 투자를 더욱 박차를 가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현재 상승했다고 단기 수익으로 익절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고 11월 5일자에 안내를 드렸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1,000억 원 정도의 유상증자를 이제 계획하고 있는데, 기존에 이제 700억 정도의 자금을 확보하려고 하는 내용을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700억 자금은 결국 메타버스 사업에 투자하는 그런 그림으로 봐야 될 것입니다. 회사 주가가 계속해서 고점을 경신하는 그런 가운데 있는데요. 아직 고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VFX 영상 전문업체인 이 자이언트스텝 full 3D 메타버스 온라인 서비스를 이제 구축하려는 상황이고요. 버추얼 스튜디오를 구축해서 OTT 메타버스 플랫폼이 필요한 컨텐츠를 제작하려 합니다. 유중으로 최소 700억에서 1000억 정도 자금을 확보할 계획인데요. 150억은 virtual human management 사업을 하려고 하고, 150억은 버추얼 스튜디오, 그리고 400억은 첨단 VFX 기업을 M&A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신사업을 이제 확정하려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메타버스에서 메타버스 시장이 지금 난립하고 있는데, 실질적인 메타버스 구현의 핵심 종목으로 보시면 될 것입니다. 기술적 분석을 한다면요. 제가 저번에 일봉에서 고점 경신 중이지만 아직 저항 매도가에 도달하지는 않은 모습이었죠. 그때가 이제 11월 5일자에 안내를 드렸었는데요. 그런데 이제 주봉 추세 연결선에는 선은 부딪히는 모습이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주봉에서 보게 되면 고점을 연결한 추세 4월 달에 나왔던 고점, 그리고 7월 달에, 그리고 현재 나오는 고점을 연결해 보면 추세 상단에 걸리는 모습입니다. 추세 상단에 걸려서 이제 저항권에 다다른 모습이고, 여기서 추세를 벗겨내고 연결선을 벗겨내고 더 상승이 나오면 내용은 달라집니다. 그러면 이제 추세선이 이제 지지가 되는 거예요. 이 추세선이 지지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고점을 넘어서서 하게 되면 여기가 지지되면서 더 가는 그림, 이런 그림이 나오고, 1차적으로는 이런 그림이 나올 것인데, 1번은 이렇게 그림이 나올 텐데, 그러면 고점을 넘어서 이 추세 연결선을 훨씬 뛰어넘은 다음에 지지를 받아야 되는 이런 모습이고, 이게 추세 상단선이 이제 저항이면 이제 꺾이는 거죠. 꺾이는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꺾이는 게 이제 크게 꺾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두 번째 그림이 될 것입니다. 크게 꺾이면 기간 조정이 길어질 수 있다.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대응을 잘해야 돼요. 주봉 추세선에서 연결하는 이 연결선에서 부딪히는 모습이라, 여기는 저항 매도 영역인데 만약에 추세 연결선을 돌파한 시점부터는 대략 7에서 10% 추가 상승이 나와야 돼요. 추가 상승이 나온다면 이거는 이제 추세 연결선이 지지로 작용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조정이 깊어질 수 있으니 리스크 관리가 필요합니다. 철저하게 대응, 무엇보다도 주가 흐름 상황을 보고 대응을 해야 됩니다. 대응. 지금은 대응이 굉장히 중요한 시점입니다. 막연하게 주가가 더 어디까지 올라갈 것이다 잡지 마시고 대응이 중요한 시점이니까 상세 대응 전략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이언트스텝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궁금하시면 자이언트스텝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문자 주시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